여러분 안녕하세요. 쥬쥬쌤이에요. 오늘은 도토리를 가지고 있는 귀여운 다람쥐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다람쥐 몸통을 만들기 위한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얼굴을 그려줄 펜과 가위가 필요하고, 도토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색종이에 사분의 일을 잘라서 또 그 크기에서 사분의 일을 잘라서 이 부분만 사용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색이 뒤로 오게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이번에는 방금 접은 선을 향해서 대문 접기를 해줄게요. 이 모양이 나왔다면 방향을 바꾸어서 이번에는 아래에서 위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접은 부분을 펴서 이번에도 가운데 접은 선을 향해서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 모양이 나왔다면 이제 다람쥐의 귀를 접어줄 거예요. 위쪽에 열려있는 부분을 열어서 뾰족한 부분이 귀가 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가 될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주고 꾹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 다음 왼쪽도 똑같이 귀를 만들어 줄 텐데 여러분들이 방금 만든 크기와 똑같은지 확인을 하면서 똑같은 모양이 되었다면 고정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 옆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오른쪽 밑에 있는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방금 여러분들 접은 귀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이 부분을 들어서 접어서 끝부분이 여기 방금 열리는 이 부분과 만날 수 있도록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자, 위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들어서 고양이 귀가 망가지지 않도록 접어주기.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이제는 다람쥐의 꼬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아랫부분을 펴서 여러분들이 가위를 이용해서 꼬리를 만들어 줄 텐데, 여러분들이 이 오른쪽 이 부분을 자르면, 이 부분을 자르면 꼬리가 이렇게 왼쪽으로 나오고, 왼쪽 이 부분 꼬리를 자르면 다 완성했을 때 오른쪽에 꼬리가 있는 다람쥐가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고, 선생님은 이쪽 방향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위를 들어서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가위질을 해줍니다. 이 부분까지 가위질을 했다면 다시 이렇게 놓고 방금 오린 이 부분을 위쪽으로 들어서 이렇게 꼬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아랫부분을 접습니다. 꼬리부터 접어줄게요. 자, 꼬리 위쪽 접어주고 아래쪽도 접어주고 그리고 여기 왼쪽도 접어주고 오른쪽도 접어주는데, 오른쪽은 이렇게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뒤집어주면 짠! 다람쥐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펜을 이용해서 다람쥐의 얼굴을 꾸며줄게요. 꼬리 부분도 그려줄게요. 그리고 도토리를 잡고 있을 손도 귀엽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되었다면 이제 우리 도토리를 접어볼게요. 도토리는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색종이의 사분의 일 크기에서 또 그것을 사분의 일 등분해서 이렇게 작은 조각만 사용할 거예요. 자, 그럼 도토리 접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뒤쪽에서 앞쪽으로 조금만 접어주고 뒤집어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조금 접어주고 위쪽에서도 아래쪽으로 조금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이 둘이 만날 수 있도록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방향을 돌려주는데 이 살구색 부분이 같은 살구색 부분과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살구색 부분들끼리 만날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위쪽은 방금 우리가 접은 이 가운데 선과 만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반 접어주고 왼쪽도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면 짠! 귀여운 도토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펜으로 조그맣게 점점점점 찍어줄게요. 짠! 이렇게 도토리를 가진 귀여운 다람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귀여운 다람쥐를 접어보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